기억하세요? 우리 집 바닥은 아랫집 천장입니다. 지금 청소기를 돌리고 텔레비전 방송을 보면서 놀고 있고 옆에서 못을 받고 있고 여기 두 여자아이는 지금 한밤중에 악기를 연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제가 피아노를 배우고 있는데 아무리 연습을 못해도 낮에만 연습을 하고 밤에는 피아노 안 치고 있어요.
배려하는 나, 인정하는 지구입니다. 가족이 있는데요. 가족이 아파트에 대부분 살잖아요. 아파트에서 일어나는 층간소음을 예방하자고 다 같이 손을 잡고 예방하자고 하는 그림입니다.
제목은 우리 집 바닥이기도 한 아랫집 천장으로 참가했습니다. 세 아이가 위층에서 정신없이 뛰어놀고 있고 한 남자는 밑에 층에서 시끄럽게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. 밤에는 가급적으로 TV의 소리를 낮추고요. 의자 끌지 않기, 그리고 매트리스 깔기 등이 있습니다.